가난한 영혼, 지친 영혼을 주님께 인도하고.
5월 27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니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들에게 하루하루의 삶을 베푸시니 그 삶이 복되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해서 승리하는 축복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부터 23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 인자가 오리라. 아멘. 우리는 어저께 파송을 받는 자들이 전적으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해야지만 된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또한 주의해야지만 될 것이 무엇인가를 얘기를 하십니다. 이 16절에 이리라는 말이 나오는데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은 듯한, 또한 복음을 얘기하는 것 같지만은 양을 잡아먹기 위해서 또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나오는 이리 같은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런 이리 같은 사람들 가운데로 양인 예수님의 제자들을 파송을 한다고 하는 겁니다. 앞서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제일 커다란 이유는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기진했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12명의 제자들을 뽑으셔서 그들 가운데로 파송을 하시는데, 그 파송을 하시는 그 상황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앞서서 이 천국이 가까웠느니라고 외치는 제자들은 그 삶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겨야지만 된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예수님은 그 이리 같은 대적자들에게 양 같은 제자들을 파송을 하시면서 뭘 얘기를 하시느냐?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부터 나옵니다. 지혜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의할 것은 뭐냐면은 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 까딱 잘못하면은 오염이 됩니다. 그러니까 죄와 만나버리면은 지혜가 굉장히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지만은 결국 이리가 갖고 있는 것 같은 지혜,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지혜로 바뀌는 겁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비둘기같이 순결해야지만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지혜로움과 순결함을 갖추고 난 다음에는 사람들을 주의해야지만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대적자들, 이리 같은 사람들은 뭘 할 것이냐? 너희를 공회에 넘겨줄 것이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을 할 것이고 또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 이유로 말미암아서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갈 수밖에 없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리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주의해야지만 되고 경계해야지만 된다고 하는 걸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런 적대적인 관계는 이방인의 통치자들에게도 나타나는 겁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그들에겐 죄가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현대사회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북한 땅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자체가 뭐가 되냐면은 정치범이 되는 거예요. 중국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중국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은 그 사람들에게는 국가에 대한 반역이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로마 시대 때 같은 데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 거는 황제를 거역하는 일이기 때문에 박해가 엄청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현대나 과거에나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어떤 면에서는 그 사람들에게는 죄로 작용할 수 있는 근거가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뭡니까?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역을 감당해야지만 된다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어떤 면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증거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넘겨줄 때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 것인가 염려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할 말은 너희 속에 계시는 성령께서 너희의 할 말을 주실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보호를 하실 것을 믿자고 하는 겁니다. 믿어야지만 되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를 하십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 사이에서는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형제가 형제를 대적하게 되고 아버지가 자식을, 자식이 또 부모를 이렇게 가지고서 대적하는 역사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일어났었죠, 우리 과거에. 박해는 여러 가지 방향에서 나타납니다. 사실은. 과거와 같이 육신적이나 아니면은 경제적인 박탈 같은 걸로 해서 일어나기도 하지만은 현대인들은 아마 가족 가운데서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뭐 여러 가지 직장에서도 나타날 수가 있고 많은 상황 가운데 박해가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는 지혜롭게 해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이 동네에서 박해가 있으면은 그를 지역을 바꿔서 옮긴다든가, 혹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계속해가지고 어떤 작전을 짠다든가 뭐 이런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뿐만이 아니라 그런 그 박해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지만 될 것이 뭐냐면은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지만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된다는 확신과 함께 사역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알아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20세기에 와서 Missio Dei라고 하는 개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Missio Dei라고 하는 게 우리 쪽 교단에서는 환영받지 않는 이 그 하나님의 선교라고 하는 개념인데, 잘못 생각하면은 인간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니까 구경만 하면 된다, 이런 의미로 사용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경계해야지만 되는 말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삶의 주체는 하나님이신 것 같이 모든 사역의 주체 역시 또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기억을 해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이끌어 나가실 때 그것을 믿음으로 보고 감사함으로 참여하는 것, 그게 신앙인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막연해 보일 때도 많이 있죠. 큰 일을 앞두고서 우리들의 현실을 바라볼 때는 진짜 아주 가난한 모습을 갖고 있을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그 일 가운데 참여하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시고 우리들에게 믿음으로 우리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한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축복을 허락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감사와 찬양을 바칩니다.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